자, 이제 세 번째 시간 이어서 가도록 할게요. 아까 이제 서치 키워드를 얻어내는 것까지 좀 진행을 했고요. 이걸 얻어내고 나서 이제 실제로 검색어가 있는 경우에 어떤 처리를 해줘야 되는 상태까지 되었는데, 자, 보겠습니다. 검색어가 있으면 뭐 해야 돼요? 이걸 해야 되죠. 검색어가 있을 때 검색어가 포함된 게시글이 있든 없든 일단 검색어가 있으면 이걸 하려고 시도를 해야 돼요. 그죠? 이 시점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검색어가 없으면 애초에 그냥 이걸 하는 거고요. 검색어가 있으면 이걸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죠? 검색 결과가 있나 없나는 그 다음 문제고요. 일단 검색어가 있나 없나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저는 이런 방식을 좀 사용을 할 거예요. 어떤 거냐면, 현재 우리한테는 articles라고 하는 실제 게시물들을 갖고 있는 array list가 하나 존재하고 있고요. 테스트 데이터가 우리가 다섯 개인가요? 애초에 얘는 테스트 데이터 때문에 이만큼 다섯 개를 만들어질 거예요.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자, 지금 article list를 하게 되면은 보겠습니다. article list, 검색어가 없는 그냥 article list를 하게 되면 이 articles에 있는 걸 순회해서 전체를 다 보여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다섯 개를 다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려는 거, article list 검색어, 이 검색어라고 하는 게 있으면 그때는 이 검색어가 예, 순회를 일단 다 해봐야겠죠. 순회를 다 해보면서 얘한테 가서 너 제목에 나한테 나한테 지금 쓰여져 있는 검색어 너 있어? 물어봐야 되고요. 나 없어. 그럼 다음 거 봐야 되고요. 나 없어. 다음 거 봐야 되죠. 어, 나 있어. 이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너 있구나 하고서 이 안에 들어있는 리모컨을 잠깐 빼놔야 돼요. 우리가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어서 보여줘야 되니까. 그쵸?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나 찾아놨고, 자, 또 봅니다. 다음 거. 너 나한테 이 검색어 있어? 물어봤는데 있대요. 어, 너도 일로 와. 빼놔야죠. 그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거 봐요. 너 있어 없어 했는데 없대요. 어, 그럼 넌 가. 그래서 우리가 다섯 개 중에 예를 들어 일치하는 게 두 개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얘네 둘만 이렇게 두 줄로 보여주면 되겠죠. 이거 할 겁니다. 이거 할 건데 이 둘을 따로 빼는 이 과정, 이 과정을 임시 창고 하나를 만들어 놓고요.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 창고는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처음에 만들어지는 순간에는 이 articles라고 하는 애를 그대로 넣어 놓을 겁니다. 이 창고에다가 이렇게 articles랑 똑같은 애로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은. 그리고 나서 검색어를 검색어가 있을 때 얘네를 다 뒤져봤는데 어, 일치하는 게 있네? 그러면 얘를 원래 기존에 articles가 들어있던 얘를 articles를 날려버릴 거고요. 빈 창고로 만들어 놓고 각각 순회하는 과정에서 비교했을 때 일치하는 게 있는 경우 이렇게 빼놨잖아요. 이 빼놓는 걸 여기다가 넣어 놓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두 개를 보여준다 하는 기능이 이 창고에 있는 걸 listing 돌려서 꺼내 볼 겁니다. 자, 이게 어떤 말인지 지금 당장은 잘 이해가 안 되셔도 하나씩 하나씩 보다 보면 이제 짜집기가 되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었냐면 <clears throat> 자, 저는 창고를 하나 만들 거고요. ArrayList 창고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창고에 뭐 넣었어요, 지금? Articles. 이 articles는 원래 게시물들을 모두 갖고 있는 이 친구죠. 이 친구를 창고에다가 지금 현재 넣었어요. 그게 이 한 줄. 창고를 하나 만들어서 얘를 원래 거를 넣어놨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올 겁니다. 그 다음 search keyword를 구해내고 나서 만약에 search keyword가 어, 얘의 length가 영보다 크다면, 자, 얘 search keyword라고 하는 이 친구가 갖고 있는 값이 length가 영보다 크다. 그럼 어떤 얘기예요? 검색어가 뭐라도 있다. 영보다 큰 거니까. 이 search keyword는 타입이 string이죠. String 타입이니까 length 쓸 수 있는 거고 썼는데 얘가 갖고 있는 search keyword가 갖고 있는 값의 길이가 영보다 크다. 그럼 그게 띄어쓰기가 됐건 뭐 문자가 됐건 숫자가 됐건 뭐든지 간에 뭔가 입력을 받았다라는 얘기죠. 그 상태예요. 만약에 얘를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검색어가 있는 경우를 체크하고 싶은 거였는데 만약에 얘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건 null이 아닐 때에만으로 되겠죠. 아, length잖아. length 빼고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 이 search keyword가 갖고 있는 값이 null이 아닐 때에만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요? 얘는 공백이 아닐 때에만 이 되겠죠. 그럼 null과 이걸 가지고는 진짜로 아무것도 없는 거에 대해서 판단하기가 좀 애매하다라는 거죠. 왜냐면 이 substring method를 썼을 때 얘는 string으로 어떤 걸 return을 해줄 거니까. 자, 보겠습니다. 어, 하나씩 테스트를 좀 해보죠. 이런 식으로 얘부터 해보고 그 다음 null 해보고 그 다음 length 해볼게요. 자, 어 잠깐만요. 밑에 있는 거 이거 빼고 얘도 빼고 요것만 보겠습니다. 아, 아니다. 얘는 키죠. 그래야 비교가 쉬울 테니. Article list. 이거는 지금 search keyword가 없는 상태죠. 그쵸? 얘 없어요. 그럼 이 if문 탈까요? 안 타죠. 없으니까 안 타요. 자, 그러면 이거는 검색어가 있는 건가요? 제가 지금 띄어쓰기 두 칸을 했는데 이거는 이 if 타나요? 얘도 안 타죠. 자, 그 다음에 일단 그러면 어 이거 되겠네 할 수 있죠? 그리고 나서 null 볼게요. 이건 탈까요? 타네요. 얘는 왜 타죠? 우리 분명히 검색어를 입력을 안 했는데, 검색어를 입력을 안 하면 검색어가 있을 때에만 나와야 되는 얘는 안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타버렸죠. 이거 왜 될까요? 자, 우리가 이 씨엠디를 가지고 substring으로 쪼개서 length하고 trim까지 했어요. 얘는 이게 돼버려요. 이건 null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null로 비교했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얘는 판단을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는 거고, 그러면 일단 뭐 null은 한 방에 안 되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자, 이거는 이렇게만 치면 당연히 안 타겠죠.
띄어쓰기까지 치면 안 타요. 띄어쓰기 여러 번 치면 안 타죠. 그죠? 이제 잘 타고요. 다시 얘로 돌아와서 이게 저기 trim이 들어가 있어서 되는 건데 뭘로 해볼까? 음... 네, 지금 이 상태는 이걸로는 가능하겠네요. 얘로도 가능은 하네요. 우리가 여기다 trim을 넣어놨기 때문에 빈 공백을 체크할 때 문제없이 걸러줘요. 공백만 넣게 되면은 앞뒤 공백 제거하면서 얘는 그냥 없다 취급이 돼버릴 거니까 그때는 그냥 이게 가능한, 가능하긴 한데 이것보다 범용성이 얘가 더 좋아요. 얘는 trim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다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거 가지고 체크를 할 겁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뭐 네. 아, 방금 전에 이거 비교할 때요. 어... 뭐 얘를 써도 되고 걔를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이게 문자열을 비교할 때 equals를 무조건 써야 된다는 아니에요. 이걸로도 가능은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 equals로 비교하는 과정들을 보면은 하나 바꿔서 보여드릴까요? 지금 article write가 equals로 되어 있는데 얘를 잠깐 주석을 걸고 이렇게 비교를 해도 문법상 에러가 없어요. 근데 안 돼요. 얘. 이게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이거 하나 보여드리긴 할게요. 문자열 equals. 자, 이런 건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은 건데, 자, literal 이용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뭐 표현이 표현하는 방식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string 변수에다 값 넣는 방식이죠. 이렇게 넣은 거랑 지금 이거 string은 애초에 제가 클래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new 연산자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 이거랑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자, 보세요. 그냥 우리가 쓰는 방식 ABCD 그리고 이 객체를 만드는 방식 ABCD 둘을 땡땡으로 비교를 했더니 어떻게 나왔어요?
네. 이, 이 코드를 실행시킨 결과가 지금 이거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 둘이 같냐? 라고 물어봤는데 이게 같지 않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얘가 안 되고 얘가 나온 거겠죠. 그럼 얘는 지금 분명히 에이비씨디 똑같이 문자열 에이비씨디인데 틀리대요. 그죠? 밑으로 내려가서 자, 이번에 equals 갖고 비교를 했습니다. 에이비씨디, 에이비씨디 똑같죠? 아까랑 다른 거는 이걸로 비교했냐, equals로 비교했냐 둘 차이밖에 없어요. 그죠? 근데 얘는 결과가 같다고 나와요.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우리 거에 적용을 시켜서 이해를 할 때는 자, 씨엠디는 명령어를 입력받은 결과가 여기로 담겨 들어가는 거죠. 그쵸? 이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뭐 명령어를 예를 들어 article 어쩌고 입력을 했으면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건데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비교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것들을 우리가 그때그때 다 판단할 수 없겠죠. 그래서 애매하면 그냥 equals 써라 라고 하는 거예요. 이 new 연산자를 이용한 방식 그리고 literal을 이용한 방식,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그때그때 항상 판단을 명확하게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문자열의 순수한 값을 가지고 비교를 하려고 할 때 그때는 그냥 equals 가지고 하는 게 좋다 라는 거고, 널 검증이나 그냥 공백 검증은 보통 그냥 같지 않다 느낌표 이걸로 많이 처리해요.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는 것들이라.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건데 이거는 약간 경험을 더 쌓으시면 이제 본인이 상황에 맞게 잘 쓸 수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생각하지 않고 쓴 거였어요. 사실 equals를 써야 된다, equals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딱히 안 하고 그냥 몸이 가는 대로 한 거였는데 몸에 밴 거죠. 즉 널 검증이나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느낌표 이퀄 마크로 사용을 하고 이런 실질적인 문자열의 검증은 equals로 하고 이렇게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하던 게 어, if 어디 갔죠? 왜 지웠죠? 자, 이렇게 다시 돌려놓고 그러면 어쨌든 원하는 거는 검색어가 존재하면이에요. 그쵸? 이 조건이 참이 돼서 이 if문 안으로 코드가 들어왔다면 검색어가 있는 경우에요. 그러면 이 검색어가 있는 경우에는 이런 거 하나 보여주겠습니다. 마침 잘 있네.
이렇게 하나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음, 밖에다 만들어 놓은 print articles, print articles로 하려고 했는데 얘를 new array list로 아예 창고를 비울 겁니다. 제가 하려고 했던 그림판을 그려서 보여드렸던 초기에는 이 articles를 그대로 넣어놨다가 검색어가 있는 경우일 때는 기존에 여기다 넣어놨던 articles를 버려버리고 새로운 빈 객체 연결해서 빈 창고를 만들어 두겠다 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순회를 하면서 검증을 할 겁니다. Article, article, articles 순회를 하고 여기서 만약에 지금 현재 순회하는 과정에 있는 article이 갖고 있는 타이틀과 contains, 제가 이것도 힌트를 드렸었죠? 이 contains 같은 경우도 문자열에 사용할 수 있는 내장 함수인데 앞에 오는 문자열과 뒤에 오는 문자열에 아, 뒤에 오는 문자열이 앞에 오는 문자열 안에 포함이 되어 있는가를 물어보는 함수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 search keyword가 얘가 article이 갖고 있는 타이틀 안에 포함되어 있냐를 물어봐요. 포함되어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를 리턴을 합니다. 얘도 궁금하시면 마우스 올려보면 boolean 타입, 리턴 타입인 거 나오죠. 이런 거 보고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아, 자, 그러면은 포함될 때 이 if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니까 이때는 print articles한테 add 현재의 게시글을 추가하겠다. 그럼 지금 이 과정이 이거 한 거예요. 얘가 찾아보고 얘 찾아보다가 어, 너 있네? 나랑 또 비, 나, 어, 이 검색어가 너 제목에 들어있네? 하면은 너 일로 와. 해가지고 요게 안에 있는 거를 이렇게 빼온 거예요. 빈 창고에다가 추가해주는 것까지 그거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하는 과정 다 끝내고 나서 여기로 나왔는데, for문이 끝나고 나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검색어는 있었어요. 검색어는 있어서 이 if를 타고 들어왔는데 이 과정 동안 print articles가 한 번도 뭔가 add된 적이 없대요. 그럼 어떤 경우예요? 검색어는 있는데 검색 결과가 없는 상태죠. 그쵸? 한 번도 add된 적이 없다. 새로운 array, array list 객체가 연결이 됐는데 한 번도 add된 적이 없다. 그러면 얘 사이즈가 몇이다? 영이다. 이때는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라는 거 하나 보여줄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검색 결과가 없는 경우에는 밑으로 코드가 내려갈 필요가 있나요? 없겠죠. 그러면 다시 어디로 올려보내야 돼요? 명령어 입력 받으러 가야 돼요. 그러려면 지금 얘는 어딘가 반복문에 종속되어 있죠. 어떤 반복문에 종속되어 있죠? 가장 바깥에 있는 이 무한반복에 종속되어 있죠. 그러면 그냥 continue 박아주면 검색 결과가 없을 때에는 continue를 만나서 명령어를 입력받으러 올라간다. 자, 그러면 얘네 다시 주석 풀고, 자, 여기까지 continue를 만나지 않아서 검색어가 있든 없든 어쨌든 이 if를 통과해서 밑으로 코드가 내려왔대요. 여기까지 왔대요. 그럼 어떤 경우에요? 애초에 얘가 실행이 안 된 경우겠죠. 실행이 안 됐거나, 실행이 안 됐으면 이거 통째로 안 할 거니까 당연히 밑으로 내려오는 거고, 만약에 얘가 실행이 됐어요. 이거 참이에요. 검색어가 있어요. 실행을 했고 이렇게 코드 진행을 했는데 continue 얘를 안 만났어요. 그럼 검색어가 포함된 게시글들이 있어서 어쨌든 print articles가 어떠한 값을 가지고 있겠죠. 그렇죠? add 된 게 있는, 있다란 얘기니까. 자, 그럴 때에는 밑으로 내려왔으면 뭘 보여줘야 돼요? 전체 글 리스트가 아니라 검색어가 포함되어 있는 글들만 골라서 보여줘야 되죠. 그 골라서 보여주려면 우리가 그걸 print articles에 담아놨죠. 그러면 그거 보여주는 거 써주면 되겠네요. 자, 근데 보세요. 여기 반복문 돌려서 순회하는 과정을 통해 출력할 때 articles를 순회하고 있죠. Articles 순회하잖아요. 이렇게 articles 사이즈 갖고 받고 articles를 순회해요. 근데 지금 이 과정을 통해 결과가 담겼다. 그럼 누구한테 담겨 있다고요? Print articles. 그럼 여기서 이 출력하는 부분을 이걸로 이걸 순회해서 출력하는 걸 하나 더 써줘야 될까요? 그럴 필요가 딱히 없죠. 왜 그러냐? 우리는 검색어가 있는 경우 전에 print articles라는 걸 미리 만들어 놓고 얘한테 기존의 articles를 이미 넣어놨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articles 순회하는 게 아니라 print articles를 순회해 버린다면 <clears throat> 그러면 검색어가 없을 때 이거 통으로 안 하는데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럼 여기서 순회하는 print articles에는 뭐 들어있어요? Articles 그대로 들어있겠죠. 근데 검색어가 있어요. 서치 키워드 있고 얘 빈 객체 만들어서 여기서 add가 됐대요. 그럼 이거 안 할 거고 내려왔어요. 그럼 검색 결과가 있죠. 그 검색 결과 누구한테 들어있다고요? Print articles. 그럼 print articles 순회해서 보여주면 잘 나오겠네요.
테스트를 해보죠. 그냥 article list 하면 지금 현재 테스트 데이터 다섯 개 잘 나오고요. 뭐 이런 거 검색했다. 이런 검색어에 이런 검색어가 포함된 제목은 없죠. 그러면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음, 이런 거 지금 삼은 하나 들어있죠. 그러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제목에 일치하는 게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 추가를 좀 해볼까요? article write 음, 제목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삼을 조회하려고 할 때 또 나올 거니까 이렇게도 해보죠. 그래서 리스트 보면 일곱 개 잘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article list 삼 하면 몇 개 나와요? 세 개 나오는 거죠. 이렇게 리스트에서 검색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검색 기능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는 우리가 웹을 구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반강제적으로 제목 포함되는 거 하나 이렇게 정해서 했는데, 이제 웹을 구현을 하면 우리가 아까 카페에서 봤던 것처럼 제목만 혹은 뭐 내용에 뭐 글 작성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카테고리를 놓고 검색을 할 수 있어요. 그것들도 앞으로 쭉 진행하다 보면 웹 들어가서는 비슷한 방식으로 좀 해볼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 이 기능도 추가했으니까 commit을 하나 하도록 하죠. 수업 페이지에 지금 검색 기능 추가한 것까지 올라갔어요. 네. 자, 코드 참고해서 적용시키면 되시고요. 자, 이번에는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제 게시물 관련된 기능 중에서는 엔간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만들었어요. 작성, 수정, 삭제, 상세 보기, 리스트 기본적인 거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회원가입 쪽으로 넘어가 볼 겁니다. 그래서 음, 얘를 할 건데, 회원가입을 하려면 일단 명령어를 입력받아야겠죠? 멤버 조인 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입력을 받으면 음, 로그인 아이디를 입력받게 하고요. 로그인 비밀번호 입력받게 하고 비밀번호 확인도 입력을 한번 받고요. 그리고 이름도 하나 입력을 받죠. 이렇게 네 가지를 입력받게 해주고 나서 다 입력을 정상적으로 받았을 때에는 이런 문구 하나 보여주게끔 처리를 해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이 과정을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생각하, 생각해서 오시라고 이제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 <clears throat> 음, 일단은 요거부터 먼저 처리를 하시고요. 이거 처리가 다 되고 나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자, 일단 이거부터 하죠. 로그인 비밀번호 이거랑 네, 입력받은 비밀번호랑 입력받은 비밀번호 확인이 일치할 때만 이름을 입력받게, 일치하지 않으면 비밀번호부터 다시 입력받도록 처리를 하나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그리고 삼 번. 여기는 입력받은 아이디가 이미 존재하는 아이디라면 다시 아이디부터 입력받도록, 존재하지 사용 가능한 아이디라면 비밀번호를 입력받도록. 자, 기본적인 구조를 만드는 거고요. 그 구조를 만들고 나서 비밀번호가 일치하는지, 내가 지금 처음에 입력한 비밀번호랑 비밀번호 확인 부분이 서로 일치하는지 한번 검증을 해주고, 일치하지 않을 때에는 비밀번호부터 다시 입력을 받도록 물고 늘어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입력받은 아이디가 이미 존재하는 아이디다. 그러면 아이디는 애초에 중복이 안 되게끔 만들려고 이런 기능을 하는 거겠죠? 아이디 중복 체크에 대한 기능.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가입 기능을 만들 건데 이렇게 세 가지를 좀 고민을 해보시고 되는 만큼 해오시면 돼요. 내일 수업까지.
나는 여기까지밖에 안 됐어. 일 번, 일 번도 어려워. 그럼 일 번 최대한 집중해서 일 번만 해보려고 노력하시면 되고요. 어, 일 번이 다, 일 번 다 했네? 그럼 이 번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어, 이 번 다 했어. 그럼 삼 번 해보시면 돼요. 이제 이 기능을 직접 만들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기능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생각하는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설령 지금 아직 일 번도 어려워서 난 못하겠다 라고 생각을, 생각이 드는 분들도 어려워서 못하겠다 하고 안 하고 오면 수업을 들어도 어려워요. 근데 내가 이거 어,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는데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계속 고민하고 오시면 수업을 들으면 이해가 잘 될 거예요. 그래서 내일 수업 전까지 요거를 한번 충분히 고민을 해 보시고 이제 되시는 분들은 쭉 만들어 오시면 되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되는 데까지 최대한 생각을 멈추지 말고 노력을 해보세요. 이거 어차피 영상에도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참고하셔도 돼요. 지금 녹화 중인 거고 영상이야 뭐 수업 끝나면 한 십 분 안 주고 다 올라가니까. 자, 그러면 내일 수업 시간에는 이 회원가입 기능부터 좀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